안녕하십니까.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 당일치기 시골에 갔다 온 느낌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100세 인생 좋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일희일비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오래 살아서 좋은 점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 반면에 오래 살아서 또 나쁜 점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느끼는 감정은 제 스스로 양로원에 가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엄마를 보면서 물론 코로나19로 대면 접촉을 못하고 유리천 사이로 잠시 면회를 하고 휴가를 핑계 삼아서 시골에 갔는데 이 장마로 피해를 많이 보신 분도 계시지만은 풀과의 전쟁에서 만만찮은 걸 결국 느꼈습니다. 결국 밭농사 포기하고 부직포로서 마당과 밭 모든 것을 다 덮는 걸로 마무리를 하고 왔지만은 이제 시골 옛날에는 60호 80호 되는 그 마을에 노인들만 있습니다. 노인들도 최고 젊은 사람이 70, 70, 70, 80, 90 거의 100세 가까이 사시면서 이제 나이 많아서 제가 걱정이 됩니다. 저도 환갑이 다가온 나이에서 그분들이 그렇게 오래 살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몰골은 흉측하게 변해 있고 뛰어놀던 마당에는 온갖 잡풀이 끼어들고 그러면서 제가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오래 사는 게 축복이 아니고 제 곳간이 차 있지 않으면 엄청나게 비극이 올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소득 3만 불 이미 선진국입니다. 선진국이라면 양극화가 너무 심해서 현상 유지하기도 빠듯합니다. 왜냐하면 좋아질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투명하고 자기 노력 하에 입에 풀칠만 하고 삽니다. 옛날에는 저축이 미덕인 시대가 있었습니다. 바로 개발도상국 시대입니다. 누구나가 중산층을 꿈꾸고 열심히 하면은 잘 살 수 있다는 게 했는데 막상 선진국이 되고 보니 결코 선진국이 만만찮음을 제가 스스로 실감합니다. 그러면 선진국에서 지금은 대한민국은 이제 역사적으로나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좋아질 일이 없습니다. 좋아지기보다는 현상 유지 또는 나빠지지 않으면 천만 다행인 것 같습니다. 100세 인생, 노후는 자기 스스로 책임지고 자기가 거동이 불편하면 자기 스스로 알아서 요양원을 찾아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지금 옛날에 시골 학교만큼 여러분 주위에 보면 노인 관련해서 시설이 너무 많습니다. 그만큼 노인 문제가 심각하다는 겁니다. 가정에서 노인 한 분을 돌봐주고 있다 그러면 물론 한 달에 1,000만 이상 벌이면 전문적인 요양보호사를 24시간 쓰면 되겠지만 그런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복지기금으로 무한정, 또 여러분들 세금입니다. 세금 보면 제가 80, 90 되면 이제 노인이 노인을 부양하는 시대가 눈앞에 성금 다가왔습니다. 불과 30년 전에 환갑잔치를 대대로 크게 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환갑잔치 생일잔치보다도 못하게 지나갑니다. 칠순잔치도 그냥 지나갑니다. 이제 100세 되면은 잔치 누가 해주겠습니까? 내 손으로 차려서 내 손으로 하는 수밖에. 자식한테 노후를 맡긴다. 어린 반푼 없이도 없습니다. 자식 왜냐면은 자기 앞가림도 하기 힘듭니다. 자기 새끼 놓으면은 자기 새끼 간수하기가 힘든데 어떻게 노인을 부양합니까? 제가 시골에 자욱한 풀을 보고 이제 산소에서 풀을 보고 그러면 그걸 대물림해서 받아주면 좋겠지만은 그 시골 알량한 재산 때문에 있는 사람은 있는 대로 형제끼리 관계가 멀어지고 없는 사람은 없는 끼리 서로 이해관계가 얽혀서 관계가 소원해지고, 그래도 부모님이 평생 일구어 난 그걸 똘똘 뭉쳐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위로 누님 두 분이 잘 좀 하기 때문에 밑에서 따라만 주면 되기 때문에 얼마나 큰 축복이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자모쪼록 오늘 이 시간 당연함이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때 오늘 하루도 감사하게 지나고 지금 현재 모든 걸 다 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먹고 싶은 것도 맛있는 것도 먹고 옷도 예쁜 옷 입을 수 있을 때 허리 꼬꾸라지면 모든 게 필요 없습니다. 나이 들면은 먹는 것도 줄고 예쁜 옷도 당치 않습니다. 옷걸이 깨끗할 때 좋은 옷 입고 먹고 먹을 수 있을 때 먹는 게 장땡입니다. 먹는 게 장땡, 지금을 즐기는 오늘이 되었으면 합니다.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